영상편집 소프트웨어는 그 특성상 색상을 많이 다루게 됩니다. 이번 영상은 바로 그 색상을 이용한 마스크라 할 수 있는 색상 키잉에 관하여 이야기하려 합니다. 배경을 통째로 바꾸는 크로마키의 몇 가지 사용방법, 알파매트와 소스, 텍스트 애니메이션을 이용해서 글자 속의 영상을 나타내는 방법, 곱하기 혼합 모드를 이용하여 글자 속에 여러 개의 영상을 나타내는 방법, 이렇게 세 가지를 다루겠습니다. 달려갑니다. 먼저 이번에 만들 영상을 보겠습니다. 지난 영상의 마스크와 비슷합니다. 하지만 살펴보면 글자가 바위 뒤에도 숨었습니다. 관목과 사람의 뒤는 물론이고 구름의 뒤에도 숨었습니다. 분명히 다릅니다. 크로마키입니다. 만들어 보겠습니다. 컨트롤 N으로 새 시퀀스 만듭니다. 영상을 타임라인으로 드래그하고 Alt 드래그로 하나 더 복사합니다. 효과 탭 클릭하고 비디오 효과 키잉에서 색상 키를 위 영상에 드래그 드랍합니다. 효과 컨트롤 탭에서 색상 키의 스포이드를 선택하고 프로그램 판넬의 영상에서 대표적인 하늘색을 클릭합니다. 타임라인에서 아래 영상에 눈을 끄고 효과 컨트롤 탭에서 색상 허용치를 움직여 봅니다. 검정색 부분이 바로 뚫리는 부분입니다. 아래를 보여주는 창이 될 겁니다. 아래 영상에 눈을 껐다 켰다 하면서 원하는 만큼까지만 뚫릴 때까지 색상 허용치를 조정합니다. 문자 도구를 선택하고 뒤로 후를 글자를 입력합니다. 영상에 필요 없는 뒷부분을 잘라 타임라인을 정리합니다. 홈키로 맨 앞으로 온 후 글자의 위치에 시계 눌러 키프레임 발생시킵니다. 글자를 오른쪽 화면 밖으로 끌어다 놓습니다. 타임라인의 뒷부분으로 와서 글자를 왼쪽 화면 밖으로 끌어다 놓습니다. 홈 스페이스바로 실행합니다. 글자가 앞으로 흐릅니다. 글자를 두 영상 사이로 드래그합니다. 홈 스페이스바로 실행합니다. 멋집니다. 키잉은 특별한 조건에서 마스크보다 훨씬 적은 노력으로 더 정교한 결과를 보여줍니다. 컨트롤 N으로 새 시퀀스 만듭니다. 바닥에 깔릴 영상을 타임라인으로 드래그하고 녹색 배경 영상도 타임라인으로 드래그합니다. 깨끗한 녹색 배경에 장미꽃이 날립니다. 지우기 쉬워 보입니다. 효과 탭 클릭하고 비디오 효과 키잉에서 울트라 키를 녹색 영상에 드래그 드랍합니다. 효과 컨트롤 탭에서 색상키의 스포이드를 선택하고 프로그램 판넬의 영상에서 지워야 할 녹색을 클릭합니다.
지워졌습니다. 잘 지워진 듯 보입니다만 영상을 확대해 보니 꽃잎 가장자리에 녹색이 묻어 있습니다. 알파 채널로 출력하면 검은 부분이 뚫린 부분이고 흰색 부분이 남는 부분입니다. 검은색은 완벽한 검은색이고 흰색은 완벽한 흰색이어야 색 분리가 잘 된 것입니다. 색 분리는 잘 되었습니다. 꽃잎 경계 부분의 녹색은 매트 정리의 경계 감소 조정으로 해결해야 합니다. 수치를 높이면 알파 채널의 흰색 부분이 작아집니다. 즉, 경계선을 중심으로 남는 부분이 작아집니다. 녹색이 잘 사라집니다. 스페이스바로 실행합니다. 마스크로 이렇게는 못 지웁니다. 다른 영상도 지워보겠습니다. 바닥 영상을 Alt 드래그로 복사해주고 녹색 배경 영상도 타임라인으로 드래그합니다. 배경 녹색의 음영도 있고 필요 없는 무늬도 있습니다. 마스크로 별무늬를 지워야 합니다. 일반적으로 크로마키는 마스크와 같이 사용됩니다. 마스크 pen tool 선택하고 별무늬 부분을 최대한 선택해줍니다. 마스크 추적 버튼 누르고 잘 되는지 확인합니다. 마스킹은 잘 되었습니다. 효과 탭 클릭하고 비디오 효과 keying에서 울트라 키를 녹색 영상에 드래그 드랍합니다. 효과 컨트롤 탭에서 색상 키의 스포이드를 선택하고 프로그램 판넬의 영상에서 지워야 할 녹색 중 가장 어두운 부분을 클릭합니다. 잘 지워졌는지 확인합니다. 알파 채널로 출력해야 확실한 결과를 알 수 있습니다. 검정 부분의 얼룩이 몇 군데서 보입니다. 녹색 배경이 조금 남아있다는 것입니다. 출력 모드를 합성으로 바꿔 어떤 상태인지 확인합니다. 어두운 얼룩이 느껴집니다. 화면을 확대해보니 확연하게 보입니다. 지금처럼 어두운 부분에 남는 얼룩은 매트 정리의 어두움 영역이나 pedestal의 수치 조정으로 해결합니다. 어두움 영역 수치를 낮추면 화면 전체의 검정 부분이 날아가며 pedestal 수치를 낮추면 경계가 뭉그러집니다. 어두운 영역 수치로는 얼룩이 없어지지 않습니다. 이번 영상은 pedestal 조정으로 해결되었습니다. 이제 말끔해졌습니다. 중간 부분에 있던 얼룩이 모두 사라졌습니다. 색상 keying은 배경이 단색인 경우 이와 같이 막강한 위력을 보여줍니다. 컨트롤 N으로 새 시퀀스 만듭니다. 글자 속으로 영상을 투사할 겁니다. 먼저 알파매트를 이용한 방법입니다. 배경음악을 타임라인으로 드래그하고 바닥에 깔 영상 세 개를 가져옵니다. 바닥 영상 세 개의 X위치를 조절하여 세 개가 다 보이도록 합니다. 문자 도구를 선택해 글자를 입력합니다. 굵은 폰트를 선택합니다. 폰트 색상은 반드시 흰색으로 합니다. 무조건 세 글자가 화면에 꽉 차도록 크기를 만듭니다.
그래픽 탭 선택하고 기본 그래픽 창에서 화면 중앙 정렬합니다. 다시 바닥 영상 세 개의 X 위치를 조절하여 한 글자당 한 개의 영상에 위치시킵니다. 음악에 맞춰 소스 텍스트 키프레임을 잡을 겁니다. 그러기 위해선 음악의 비트 부분에 마커를 찍어야 합니다. 마커란 내가 참고할 타임라인의 위치에 표시하는 겁니다. 타임라인에서 아무것도 선택하지 않은 상태로 키보드 M 누르시면 마커가 찍힙니다. 마커의 삭제는 마커 우클릭하시면 메뉴가 뜹니다. 음악을 반복해서 듣고 오디오 채널의 파형을 참고하면서 비트 부분에서 마커를 찍습니다. 소리와 화면이 호응하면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홈키로 맨 앞으로 간 후 소스 텍스트에 시계 눌러 키프레임 발생시킵니다. 무조건은 무만 남겨놓습니다. 타임라인에서 Shift 누른 상태에서 재생헤드 이동하면 재생헤드가 마커에 들러붙습니다. 다음 마커 위치에서 무조건을 무조로 합니다. 다음 마커 위치에서 무조건을 무조건으로 합니다. 타임라인에서 스페이스 눌러 재생합니다. 지금까지는 잘 되고 있습니다. 아까의 다음 마커 위치에서 글자를 한으로 고칩니다. 다음 마커 위치에서 글자를 한다로 고칩니다. 다음 마커 위치에서 느낌표 추가합니다. 타임라인에서 스페이스 눌러 재생합니다. 글자의 액션은 마음에 듭니다. 타임라인에서 Shift 누른 상태에서 세 개의 영상을 차례로 선택하여 모두 선택 상태로 하고 효과 탭에서 비디오 효과, keying의 트랙 매트 키를 타임라인의 영상에 드래그합니다. 타임라인의 영상들을 차례로 선택하여 효과 컨트롤 탭에서 트랙 매트 키의 매트를 글자가 있는 비디오 사로 선택해줍니다. 합성 방식은 디폴트 값인 알파 매트를 그대로 둡니다. 스페이스로 재생합니다. 뭔가 이상합니다. 글자를 옆으로 빼놓고 문자 도구 선택해서 영문으로 에이비씨디 입력해봅니다. 글자가 이상하게 써집니다. 글자를 영상 밖으로 끌고 나갑니다. 폰트 크기를 좀 작게 합니다. 다시 글자를 영상들 위로 끌고 옵니다. 재생헤드를 글자 위에 위치시킵니다. 이런 글자가 세 개로 변해 있습니다. 이유를 아시겠나요? 네, 트랙 매트 키가 있는 세 개의 영상이 글자를 보고 각각 글자를 발생시킨 겁니다. 위에 두 영상에 눈을 꺼주니 글자가 한 개만 남습니다. 즉, 트랙 매트 키는 한 개의 영상만이 사용 가능합니다. 세 개의 다른 영상을 각각의 글자에 재생시킬 수는 없습니다. 위에 두 개의 영상만을 차례로 선택하여 효과 컨트롤 탭에서 트랙 매트 키 효과를 선택, delete합니다.
스페이스바로 재생합니다. 훌륭합니다. 이것이 바로 알파 매트를 이용한 트랙 매트입니다. 홈키로 맨 앞으로 갑니다. 알파 매트의 특성을 알아보겠습니다. 맨 아래 영상의 눈을 꺼줍니다. 글자가 다시 흰색으로 보입니다. 효과 컨트롤 탭에서 폰트 색상을 회색으로 합니다. 맨 아래 영상의 눈을 켭니다. 스페이스바로 재생합니다. 흰색일 때와 똑같습니다. 다시 영상 맨 앞으로 보내고 효과 컨트롤 탭에서 폰트 색상을 검정으로 합니다. 맨 아래 영상의 눈을 꺼줍니다. 글자가 아예 안 보입니다. 다시 맨 아래 영상의 눈을 켭니다. 스페이스바로 재생합니다. 흰색일 때와 똑같습니다. 효과 컨트롤 탭에서 폰트 색상을 흰색으로 합니다. 알파 매트는 색상에는 전혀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오직 불투명도에만 영향을 받습니다. 홈키로 맨 앞으로 갑니다. 루마 매트를 알아보겠습니다. 맨 아래 영상을 선택하고 효과 컨트롤 탭에서 매트 루마를 선택합니다. 스페이스바로 재생합니다. 흰색일 때만 알파 매트와 똑같습니다. 다시 영상 맨 앞으로 보내고 효과 컨트롤 탭에서 폰트 색상을 회색으로 합니다. 스페이스바로 재생합니다. 어두워졌습니다. 다시 영상 맨 앞으로 보내고 효과 컨트롤 탭에서 폰트 색상을 검정으로 합니다. 스페이스바로 재생합니다. 네, 예상했던 대로 전혀 영상이 안 보입니다. 알파 매트는 색의 바뀌에 무관하고 루마 매트는 색의 바뀌에 반응합니다. 상황에 따라 선택하시면 됩니다. 다시 영상 맨 앞으로 보내고 맨 아래 영상을 선택하고 효과 컨트롤 탭에서 매트 알파를 선택합니다. 글자를 선택하고 폰트 색상을 흰색으로 합니다. 타임라인에서 영상 세 개와 글자를 드래그해서 한 채널 위로 드랍합니다. 맨 아래 영상을 선택하고 효과 컨트롤 탭에서 매트를 비디오로 바꿔줍니다. 위에 두 영상은 눈을 끄고 맨 아래 영상은 눈을 켭니다. 이제 정상이 되었습니다. 맨 아래에 영상 하나를 추가하여 알파 매트의 또 다른 특징을 알아보려고 합니다. 바로 검정 부분의 비밀입니다. 다른 영상 한 개를 비워놓은 맨 아래 채널에 드랍합니다. 드랍하는 순간 화면의 검정색이 맨 아래 영상으로 가득 채워집니다. 재생 헤드를 끝에서 세 번째 마커 정도에 위치시키고 맨 아래 영상의 불투명도 백에서 시계 눌러 키프레임 발생시킵니다. 타임라인 맨 앞으로 와서 불투명도 영으로 합니다. 발생된 키프레임을 우클릭하고 고정 선택합니다. 이제 맨 아래 영상은 안 보이다가 끝에서 세 번째 마커에서부터만 볼 수도 있습니다. 이제 글자와 맨 아래 두 영상만 눈을 켜고 재생합니다.
좋습니다. 끝에서 세 번째 마커에서부터 맨 아래 영상이 보입니다. 화면에서 검정색은 투명이었습니다. 그래서 맨 아래 영상이 보이는 순간 검정 부분에 나타난 겁니다. 즉, 알파 매트는 트랙 매트 키 바로 아래의 영상을 투사합니다. 이제 위에 두 영상도 눈을 켭니다. 재생헤드를 이리저리 움직이며 영상을 잠시 멈춰놓고 상황을 유추해보세요. 네, 글자 레이어가 뚫어놓은 구멍은 트랙 매트 키 효과가 적용된 레이어에서만 보입니다. 그 밖의 모든 레이어들에게 글자가 있는 레이어는 투명입니다. 이러한 알파 매트의 특성들을 이해할 때 유용성이 높은 효과가 됩니다. 컨트롤 N으로 새 시퀀스 만듭니다. 글자 속으로 세 개의 영상 모두를 투사할 겁니다. 알파 매트로는 할 수 없었던 일이죠. 조금 전에 시퀀스로 가서 컨트롤 A로 전체 선택 후 컨트롤 C, 지금 만든 시퀀스로 와서 컨트롤 V 합니다. 아래에서 두 번째 영상을 선택하고 효과 컨트롤 탭에서 트랙 매트 키 효과를 선택, delete 합니다. 스페이스바로 재생합니다. 트랙 매트 키는 없어졌습니다. 이제 글자 액션이 맨 위에 있고 밑에 네 개의 영상들이 널려 있습니다. 글자 선택하고 효과 컨트롤 탭에서 불투명도의 혼합 모드를 곱하기로 바꿉니다. 아무 일도 안 벌어집니다. 그래픽 탭 누르고 편집 선택합니다. 네 개의 영상들 다 눈에 꺼집니다. 검정 바탕에 흰 글씨지만 검정 바탕이 실제로는 투명입니다. 사각형 도구 선택하고 화면을 완전히 덮는 사각형을 그립니다. 색상을 검정으로 합니다. 편집 탭에서 글자가 맨 위로 오도록 드래그합니다. 이제 진짜로 검정 바탕입니다. 모든 영상에 눈을 켜줍니다. 홈 스페이스로 재생합니다. 멋집니다. 알파 매트와 비슷해 보이지만 완전히 다른 방식입니다. 세 개의 글자는 모두 다른 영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알파 매트가 할 수 없는 일입니다. 글자를 밀어놓고 보면 확실히 알 수 있습니다. 세 개의 글자는 서로 다른 세 개의 영상들이 투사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저 글자의 검정은 진짜 검정일까요? 곱하기 모드는 글자 영상의 픽셀들을 아래 영상과 곱하는 겁니다. 검정은 영이고 흰색은 일입니다. 따라서 글자의 흰색은 투명창이 되고 회색조는 반투명창이 되고 검정색은 불투명막이 됩니다. 곱하기 모드에서 검정색은 밑에 영상을 전혀 통과시키지 않습니다. 알파 매트를 다시 보시면 맨 아래의 영상을 배경으로 투명하게 보여줍니다. 알파 매트와 곱하기 모드의 차이점을 아시겠나요? 장단점을 이해하시면 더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잘 따라오셨나요? 수고들 하셨습니다. 다음 영상은 좀 가벼운 주제입니다. 흔들린 영상을 Warp Stabilizer를 이용하여 안정화시키는 초간단 팁과 영상에 찍힌 필요없는 피사체를 포토샵의 clone tool처럼 지우는 기법에 대해 다루겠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시고 이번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저의 다른 영상들도 시청하셔서 최고의 크리에이터가 되세요.